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 예, 화요일날 경매 식물들 입고가 돼서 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오, 장마 기간이 이제 끝났는지 서울 양재동도 엄청나게 지금 뜨겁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또 어떤 식물들이 입고가 돼가지고 구독자님들의 눈호강과 힐링을 시켜줄란지 함께 보러 가시죠. 메인 섹터 있는 쪽부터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은쑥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예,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네, 노지에서 월동되는 식물이고, 예, 요만했던 게 두세 달만 돼도 한 두 배 이상이 커질 정도로 금방 덩치가 커지는 식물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섬초롱꽃, 색상은 그때 두 가지가 들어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안 펴 있는 거는 저희도 색상이 구분은 안 되고요. 한 포트의 가격은 칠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황금 사철, 예, 가격은 이천 원이고 요거 역시 노지에서 월동하는 식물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블루버드라는 나무고 요거 역시 노지에서 월동 가능합니다. 아, 예, 그리고 초반에 설명을 드리면 저희 가게 지금 원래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까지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거 연장해가지고 팔월 십일까지 한다고 합니다. 팔월 십일이 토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러니까 오늘 경매, 그다음 이번 주는, 어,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금요일날 경매가 없습니다. 경매장이, 어, 휴가 기간으로 영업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경매는 없고 다음 주 화요일, 금요일 경매까지 해서 다음 주 예, 토요일까지, 어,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단, 어, 회양목, 철쭉, 그 다음에 사철나무, 흙, 모종 제외입니다. 모종. 나머지 뭐 실내 식물들, 꽃들, 그 다음에 야생화들, 나무들은 다 하는 겁니다. 네, 꿩의 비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이천 원. 요것도 노지에서 월동되는 식물이고, 예, 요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은쑥, 오늘 또 새로 재입고가 되었고 가격은 이천 원. 네, 아까 십오 센티미터짜리에서 설명드린 거랑 동일합니다. 은쑥 만져보시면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그리고 에키네시아 다 팔려서 안 들어오고 있다가 오늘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노란색과 네, 주황색과 네, 분홍색과 여러가지 색으로 입고가 되었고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노지에서 월동 잘 됩니다. 에키네시아의 가격은 칠천 원. 네, 꽃망울도 보시면은 한 여섯, 일곱 개 이상이 달려 있어요. 그죠? 예.
색깔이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요것도 한 이, 삼 년만 지나면 어, 크기가 한 세 배 정도 커지고 키도 한 허리춤까지 자라면서 정원에 큰 포인트 식재 되는데 정말 좋을 거고, 한 여름을 꽉 화단을 채워주는 꽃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월동도 잘하고 여름 내에 아주 짱짱하게 잘 펴요. 만져보셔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엔젤로니아, 가격은 이천 원이고 색상은 찐보라랑 연보라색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예, 흰색은 거의 없어요. 예, 가격 이천 원. 요것도 세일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천육백 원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뭐 비덴스는 지금 뭐 봐줄 만한 게 지금 없는 것 같고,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펜타스도 오늘 입고가 되면서 거의 나가가지고 지금 뭐 한 사십 포트밖에 안 남았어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펜타스는 가격이 이천오백 원. 이것도 이십 퍼센트 세일하면 이천 원이 되는 거죠. 팔월 십일까지는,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과 다다음, 아, 다음 주 금요일까지, 다음 주 화금 들어오는 식물들이 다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갈 겁니다. 그때까지 뭐 원하시는 식물들 있나 영상 잘 보시고서 네, 원하시는 거 많이 구매해서 가시길, 예, 싼 값에 좋은 물건 구매해 가시길 바랄게요. 예, 천일홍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요거는 노지에서 월동하는 식물은 아니고 가을까지는 꽃이 피고 지고 반복합니다. 백합은 오늘 뭐 새로 입고된 건 없고요. 그다음에 루드베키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거 여전히 이렇게 키가 삐쭉 올라와서 있는 거 있고요. 그때보다는 이제 꽃이 점점 벌어지고 있죠. 예, 이젠 해가 뜨겁기 때문에 아침에 물을 줘도 이렇게 조그마한 화분에 있는 것들은 네, 저녁 되기 전에 또 마르기도 합니다. 예, 화분에 비해 식물들이 워낙 크게 튼실하게 자라 있거나 그러면 물이 금방금방 또 마를 수가 있어요. 예, 그 점은 참고해서 예, 관수에 이제 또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지난주까지는 계속 비가 와가지고 오히려 물에 썩어나가는 걸 걱정했는데 이제는 물 주는 걸 신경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뜨뜻하고 예, 해가 번쩍번쩍 뜨니까 이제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채송화도 꽃이 예, 많이 많이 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지에서 월동은 안 되고 채송화의 가격 한 포트에 이천 원. 예, 색상도 뭐 요런 색으로 이거 저거 있고, 예, 한 포트에 간혹 이렇게 섞인 것도 간혹 있습니다. 다 섞여 있지는 않아요. 그것도 예, 색상은 보고 판단하셔야 되고 피지 않았을 땐 저희도 알 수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메인 진열대 끝내고 앞마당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앞마당으로 넘어왔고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미니 국화, 에그국화라고 부르는 국화가 또 들어온 것 같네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것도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면 그러니까 천육백 원이 되는 거겠죠, 지금은. 네, 이렇게 들어있는 국화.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일일초도 입고가 되었습니다. 흰색과 예, 진한 주황색, 예, 빨간색, 네, 분홍색, 네, 새빨간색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다섯 가지 색 들어왔고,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일일초의 가격은 모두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이 또 오른 것 같네요. 네, 그때그때 시세랑 그거 발맞춰 저희는 계속 가격이 조금 오르면 올라갈 때도 있지만 거꾸로 조금만 떨어지면 푹푹푹 떨어지니까 네, 그때그때 영상을 잘 확인하시고, 그리고 잘 영상을 못 보고 오셨다 하셔도 이렇게 항상 스티커가 혹은 꼬리표로 가격과 이름이 붙어 있으니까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면 어차피 이천 원 되죠. 네, 그 다음에 목백일홍, 네, 이렇게 네, 여름 내 요즘 딱 이렇게 매미가 잘 울 때 꽃피는 식물이고, 예, 가격은 작은 사이즈라 만 삼천 원씩 나갑니다. 다이너마이트는 요거보다 가격이 더 비싸요. 그 다음에 황금새우꽃 들어온 지 한참 됐는데도 진짜 아직까지도 이렇게 동그란, 아니, 노란색의 꽃이 아직도 펴있고, 예, 이렇게 큰 사이즈의 어, 황금새우꽃은 가격이 만 이천 원입니다. 단 노지에서 월동 안 합니다. 요거 약간 야생화처럼 생기긴 했는데 노지 월동되는 식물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쪽 앞마당 위에도 좀 일일초가 또 디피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임파체스 뉴기니아 봉선화라고 부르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뉴기니아 봉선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네, 목질이 굉장히 두껍게 돼서 들어왔고, 네, 반그늘이나 그런 데서도 굉장히 꽃이 잘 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네, 너무 직사를 세게 맞거나 그러면 잎이 조금은 탈 수가 있으니까 그 점만 조의해, 조심해서 키우시면 어렵지 않게 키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네, 꽃 도라지, 네, 색상이 뭐 여러 가지가 아닌 보라색만 들어왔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네, 꽃 도라지, 예, 그냥 노지에서 월동하는 도라지보다는 예, 약하기 때문에 노지에서 그냥 월동은 안 되고 구근이 좀 비대해지거나 예, 약간의 바람을 막아주고 뭐 그런 환경에 식재를 하시면 월동도 가능합니다. 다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페라고늄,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페라고늄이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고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장마 시즌, 뭐 비가 많이 오는 시즌이 좀 끝나니까 이제 입고가 된 것 같아요. 색상도 뭐 빨간색과 예, 좀 진분홍색, 네, 연분홍색 해가지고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댁에 있는 아마 페라고늄, 제라늄 류들도 아마 이렇게 풍성하지 못할 겁니다. 그죠? 요즘 워낙 덥고 습했기 때문에 예, 굉장히 폭삭폭삭 많이 주저앉았을 거예요. 이렇게 튼실한 페라고늄이 들어왔다는 거. 근데 육천 원인데 이것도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면 사천팔백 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크로산데라 환타 색감이 도는 예, 꽃이고, 주황색이라고 하기에는 되게 옅은 예, 주황색이 나고 있고, 크로산데라의 가격은 십 센티미터 포트가 이천오백 원.
네, 이것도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면 이천 원이 되겠죠. 네, 이렇게 크로산데라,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장미가 또 입고가 되었는데 오늘은 가격이 좀, 어, 또 차등이 돼 있습니다. 삼천 원으로 된 게 들어왔어요. 사천 원이 아닌 삼천 원으로 된 요런 보라색에 들어있고, 뭐 요거를 못 외우시더라도 보시면 예, 이름과 가격이 붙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쪽에는 예, 조금 숱이 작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미니 장미 이천오백 원짜리도 있습니다. 네, 가격이 다 붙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쪽에는 또 큰 거, 키가 좀 뻗쭉 자라서 키가 큰 게 나온 거, 요런 질도 이천오백 원에 똑같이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단색으로 주황색으로만 이루어진 색으로 이렇게 또 들어온 게 있는데, 요것도 키는 좀 큰 편이고 가격은 또 요거 역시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음, 꽃망울 두세 개 펴 있고 두세 개 정도 꽃망울이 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색감 요런 식의 색감이 나타내고 있다는 거. 약간 미니 장미도 가격이 다 붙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이천오백 원짜리랑 삼천 원짜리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글록시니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 들어왔고 가격은 육천 원씩 동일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오늘 들어온 거 보면은 진한 분홍색은 거의 안 보이고요. 보라색이 거의 많고, 예, 투톤 분홍과 보라색이 많습니다. 요 원톤 분홍색이 거의 없다는 점 참고하세요. 이거는 지금도 세 포트 정도밖에 없고 나머지는 거의 다 보라색과 예, 투톤 보-, 분홍색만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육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면 예, 천이백 원이 빠져서 사천팔백 원이 되겠죠. 예, 노지에서 월동하는 식물은 아닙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이쪽에 만데빌라, 예, 요것도 약간, 어, 크로산데라 마냥 옅은 주황 색깔 빛감에 피는 요런 꽃이 있고, 이렇게, 어, 또아리를 틀어가지고 예, 지지목을 세워서 이렇게 동그랗게 세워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넝쿨 식물이기 때문에 넝쿨을 타고 올라갑니다. 다만 노지에서 월동되는 식물은 아니니까 예, 따뜻한 실내에서 해가 많은데 보여주시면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어, 황금새우꽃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삼천 원짜리 황금새우꽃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황금새우꽃도 뭐 새로 들어온 건 없고, 예, 들어온 지 거의 이, 삼 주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좀 달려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요거는 페어리스타. 예, 일반 뭐 멀리서 봤을 때는 약간 일일초랑 흡사하게 생겼죠. 근데 이게 일일초보다 사이즈는 더 작아도 더 비싸요. 뭐 이렇게 분홍색과 찐 자주색, 분홍색, 흰색, 그 다음에 옅은 보라색까지는 있습니다. 근데 옅은 보라색은 몇 포트가 안 남았어요 벌써. 네, 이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일일초보다는 훨씬 많은 꽃망울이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아주 아기자기한 꽃망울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 가격은 오천 원이고 이것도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면 뭐 천 원이 빠져서 사천 원이 되겠죠.
네, 뭐 요 정도 되는 것 같고, 앞마당 요렇게 찍고, 근데 하우스랑 오늘은 오히려 야생화 쪽엔 찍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만 찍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 실내에 들어왔고, 요거는 이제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싱고디움 화이트. 예, 가격은 오천 원이고 요렇게 무늬가 알록달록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보님이 실내 식물도 조금만 더 관찰해서 찍어달라 해서 속도를 조금 늦춰서 찍겠습니다. 네, 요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네, 블랙 벨벳, 알로카시아 블랙 벨벳, 가격은 사천 원, 이십 퍼센트 세일하면 팔백 원이 빠져서 삼천이백 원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핑크 프린세스, 이것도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면 가격이 사천 원이 될 겁니다. 근데 굉장히 튼실하게 잎장도 많고, 예, 가져가시면, 어, 큰 화분으로 옮기시고 지지목도 아주 굵은 거를 세워 주셔야 할, 할 만큼 굉장히 대형 사이즈, 중대형 사이즈로 커지고 있는 사이즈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요거는 항상 있던 거니까 좀 넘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삼색 호야. 예, 지난 금요일날 들어왔다가 토요일 오전 바로 되자마자 바로 금방 다 팔렸던 삼색 호야입니다. 예, 또 재입고가 되었고, 예, 여전히 팔월 십일까지는 뭐 이십 퍼센트 세일한다고 그랬으니까 천사백 원이 빠지죠. 그러면은 사천, 어? 천사백 원, 오, 오천육백 원이죠. 오천육백 원, 오천육백 원이 됩니다. 그죠? 예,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암산을 하다 실, 실수를 하더라도 써져 있는 가격이 맞는 거고, 써져 있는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를 하면 됩니다. 예, 기록지도 상당히 길게 들어온 것 같은데, 뭐 다만, 어, 저번에 가져가신 꼬미아님이 가져, 아, 크림쭈님이 가져가신 것처럼 꽃망울이 달려있는 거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기록지는 그때 못지않게 길게 들어왔다는 거. 근데 그냥 칠천 원 자체도 굉장히 싼 건데 이십 퍼센트 세일 자체도 들어간다는 게 완전 혜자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뷰티풀 스타, 가격은 오천 원이고, 예, 물 색감이나 그런 것들 아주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죠. 예, 뒷면 보면은 굉장히 빨갛게 들어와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이쪽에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힘의 몬스테라. 네, 몬스테라류인데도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돼서 구멍들이 나 있고 찢어지는 잎으로 되어 있는 힘의 몬스테라. 요것도 가격 이천오백 원. 이것도 세일 들어가면 결국에 이천 원이죠. 그 다음에 세부 블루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가격 오천 원짜리. 와, 이것도 기럭지가 여기서 굉장히 잘한 것 같고, 오천 원이니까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면 네, 가격 사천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옐로우 몬스테라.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싱고디움 옐로우, 옐로우 몬스테라래. 죄송합니다. 옐로우 몬스테라를 너무 구매하고 싶은 마음에 저도, 예, 저희 가게 아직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어요. 옐로우 몬스테라는. 예, 싱고디움 옐로우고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게 가격이 구천 원. 요것도 굉장히 고가죠. 십 센티미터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구천 원이면, 네, 이렇게. 예, 그래도 구천 원이면 저희 가게 내 가격으로 봐도, 아, 홍공자, 예, 꼬미아가 썼대요. 진짜 잘 썼네. 예, 홍공자 꼬미아가 썼대요. 진짜 잘 썼다. 명필이다. 네, 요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그로네오마 가격은 사천 원이고, 이렇게 붉은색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뭐야, 스노우 사파이어, 예, 입고가 되었고, 아그로네오마 요것도, 예, 진짜 눈이 내린 것처럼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알록달록 흰색과 녹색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칼라디움 가격은 육천 원이고, 이렇게 흰색 화이트와 녹색이 섞인 것과, 예, 굉장히 분홍 톤으로 섞여 있는 거 두 가지가 있고 가격은 육천 원. 그 다음에 오늘 또 새로 입고된 트리안 핑크 브리즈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삼천오백 원. 근데 뭐 오늘 들어왔다고 세일 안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아까 초반에 말한 대로 흙, 그 다음에 모종, 그러니까 그 상추 모종, 먹는 모종 말하는 겁니다. 상추, 고추 같은 그 모종, 그리고 어, 회양목, 철쭉, 사철나무 제외는 다 합니다. 오늘 들어온 것도 해요. 뭐 재고만 하는 게 아니고 오늘 새로 들어온 물건도 하니까 그 점 참고하세요. 예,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레드 스타 가격 삼천 원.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오렌지 스타, 요거 역시 가격 삼천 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카랑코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칼란디바 카랑코아 가격 이천오백 원입니다. 요것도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면 예, 결국에 이천 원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아비스 대국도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굉장히 큰 사이즈로 구천 원에 나왔어요. 요거 자체도 저렴한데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면 천팔백 원이 빠지니까 예, 칠천이백 원이 되겠죠. 그럼 맞죠? 네. 하여간 요 금액에 이십 퍼센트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제가 암산으로 쭉쭉쭉 말하다가 혹시라도 다르게 말해도 예, 양해 부탁드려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폴리시아스 가격은 삼천 원.
예, 예, 숱이 엄청 좋아졌죠. 예, 대신 목질이 조금 얇아지긴 했는데 숱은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새순들은 더 너무 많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 삼천 원이니까 육백 원 할인돼서 이천사백 원이 되겠죠. 이것도 이십 퍼센트를 하면 폴리시아스, 예, 뭐 극락조나 뭐 이런 행운목, 무늬 행운목은 원래 있던 거니까 지나치고, 예, 그 다음에 오늘 또 들어온, 예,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아그로네오마인데, 예, 가격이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그로네오마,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네, 베고니아 프라우호프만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고 이것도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면 칠백 원이 빠져서, 예, 그러면 이천팔백 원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싱고디움 핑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데 오늘 또 새로 들어온 거고 가격 사천 원으로 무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왔어요. 예, 보시면 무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피프리넘 피나텀 바리에가타, 또 새로 들어온 물건이라 무늬도 깔끔하고 기럭지도 굉장히 좋게 들어왔고 가격 역시 착하게 삼천오백 원. 이것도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칠백 원이 빠지니까 이천팔백 원이 되겠죠. 이렇게 되어 있는 에피프리넘 피나텀 바리에가타. 그 다음에 이쪽에 들어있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거, 네, 아까 거랑 또 다르게, 네, 같은 종자지만 폼이나 그런 게 조금은 달라서 가격도 다릅니다. 써있는 가격 그대로니까, 예, 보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산호수 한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것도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예, 사백 원이 빠지니까 천육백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꼬미아가 글씨 썼던 홍공작 오늘 들어온 거고 가격은 사천 원으로 지난번에 있던 건 다 팔리고 새로 들어왔어요. 예, 로운이랑 비슷한 <clears throat> 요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사천 원이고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팔백 원 빠져서 삼천이백 원에 나가고 있겠죠. 예, 홍공작. 예, 좀 요 실내에서 찍는 건 거의 다 관엽류로 실외에서 월동하는 식물들이 아닙니다. 실내 월동입니다. 영상 한 십 도 이상은 되는 게 안전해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단소니 몬스테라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고 요것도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예, 뭐 이천 원이 되겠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수성 아이비, 네, 가격은 삼천 원이고 이것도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육백 원이 빠지고 이천사백 원이고, 예, 요거 마란타 요것도 뭐 그냥 있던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호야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거 이천오백 원, 요것도 계속 있던 거니까. 예, 그 다음에 요 칼라디움, 예, 아까 거랑 다르게 키는 좀 더 크지만 무늬가 아예 다른 종자라 가격이 여기에 더 저렴해요. 한 포트에 사천 원이고요. 요거는 예, 색감도 요런 색, 네, 요런 색, 뭐 요런 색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스파트필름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고 이렇게 흰색 꽃으로 예, 촛불 모양 같은 꽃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요거 뭐 수경으로도 많이 키우시고 해가 좀 없는 화장실이나 그런 데서도 잘 키우시는 식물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몬스테라 가격은 팔천 원이고, 그 다음에 어, 어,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그 아직 홍콩 야자 남아 있습니다. 예, 그냥 이천 원에 팔아도 요 자체가 완전 해자일 정도로 엄청나게 사이즈도 크고 목질도 보시면 굉장히 두껍게 자리 잡혀 있어요. 그죠? 이게 이천 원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천육백 원이니까 정말 해자인 것 같아요. 사이즈를 보여드려도 이렇게 큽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테이블 야자, 이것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이천 원. 네, 그 다음에 연화죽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육천 원. 네, 이것도 다 이십 퍼센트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예, 칼라데아 세토사 요것도 가격은 삼천오백 원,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예, 칠백 원이 빠져서 이천팔백 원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칼라디움도 가격은 한 화분에 사천 원씩 나가는 종자들이에요. 요것들. 예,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데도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칼라데아 비타타, 예, 요것도 어, 따뜻하고 습한, 공중습도가 습한 것이 좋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오천 원. 예, 집안 실내에 건조도가 너무 낮거나, 예, 아니, 습도가 너무 낮거나 건조도, 건조하다면 잎 끝이 갈변하기 쉽상입니다. 칼라데아류들은 공중습도를 높여주시는 게 좋고, 그다음에 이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라리아, 예, 가격은 사천 원이고 이것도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사, 팔백 원이 빠져서 삼천이백 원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쪽에도 뭐 새로 들어온 거는 딱히 없으니까 내일 실시간 방송에 따로 찍어봐 드리고, 요쪽에 그나마 하나 들어온 게 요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실버 레이디, 네, 가격은 삼천 원이고 이렇게 짱짱하게 굉장히 크게 들어왔죠. 진짜 위에서 봐도 그렇고 옆에서 봐도 네, 잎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격 자체가 삼천 원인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이천사백 원이니까 요것도 해자입니다. 그죠? 네, 칠월 말일 수요일까지 한다는 거 팔월 십일 토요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까지로 연장됐습니다. 참고하세요. 예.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흙, 그 다음에 철쭉, 회양목, 어, 사철나무, 그 다음에 어, 상추 같은 모종은 하지 않습니다. 그거 제외 모든 품목, 여기 지금 실내에서 찍은 것들, 실외에서 찍은 나무, 꽃 뭐 다 가능합니다. 요거는 칼라데아 오나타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사천 원.
예, 그리고 저희 가게는 예, 일러드리는 가격 항상 최신의 영상을 보고 오시면 그 가격 그대로 구매 가능하시고요. 예, 영상을 못 보고 오셨어도 요렇게 항상 바뀐 가격, 판매하는 가격으로 다 써져 있으니까 그거 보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예, 너무 오래된 영상을 보고 오시면 식물이 없거나 가격이 변동될 수 있을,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 꼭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가격을 마진을 낮춰서 항상 파는 가게라 예, 뭐 열 개를 사니까 하나 껴주고 스무 개를 사니까 뭐 만 원 빼주고 뭐 이런 식으로 추가 디씨나 추가 서비스는 없다는 점은 꼭 알고 오시기 바랍니다. 예, 카운터에서 구매를 하시면서 계속 입씨름을 하지 않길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베고니아 looking glass 가격은 팔천 원이고 이것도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면 어, 천육백 원이 할인돼서 그럼 육천사백 원이 되겠죠. 예, 갈치빛깔이 나는 looking glass, 예, 번쩍번쩍 빛납니다. 실제 해 있는 곳에서 보시면. 네, 요 정도면 원래 기존에 있던 것들 뭐 요거저거 찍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는 카비, 웬일이야? 카비. 예, 카비. 예, 월동 달되고 얘도 금비랑 같이 와서 금비랑 얘랑 자매입니다. 예, 하여간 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 화요일날 예, 경매 식물들 입고된 거 촬영해 봐드린 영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시면서 예, 마음에 드는 식물 있으셔서 뭐 저렴한 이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으로 예, 좋은 식물 구매하실 수 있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까지 시청하시면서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이쪽에 동그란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찾아오시는 법이나 전화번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날 이제 많이 뜨거워졌으니까 건강관리, 식물관리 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항상 꽃길만 걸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물튜브 식물아빠 여광일이었습니다.